감사합니다. 못하신 분들은 내년에 오시면 꼭 드리겠습니다. 내년에도 꼭 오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잠깐 심사평을 잠깐만 할게요. 어, 저희 심사위원들 먼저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아까 소개를 잘 못해드려가지고 어, 저는 이제 심사위원장을 맡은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 아까 영상 보셨죠? 네, 제가 삼척시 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김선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남북통일을 위해서 다 힘을 좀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힘이 납니다. 그 다음에 저희 그 삼척시의 천주평화연합 평화대사 지부장님을 맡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김창정 지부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심사위원을 하셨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다음 삼척시도 잠깐 소개드리면 천주평화연합의 이제 협의, 최승규 협의회장님 모셨습니다. 잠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심사, 심사는 오늘 안 하셨지만, 예, 저희 삼척시에서 평화대사 협의회장님 맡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그 김성화 평화대사님 오늘 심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희 청년이 또 한 분 있어요. 저희 전상록 청년회장님이 또 오늘 심사를 해주셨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삼척에 또 우리 그, 그, 갑자기, 예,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예. 조태성 권사님 또 심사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심사를 해주셨는데요. 심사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우열을 가리기가. 뭐, 다 심사하셔서도 그러, 그랬었겠죠, 그쵸? 너무 심사, 이거 좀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었습니다, 그죠? 그거를 감안하시고 <laughs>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심사평하면요. 먼저 일본 부인은 너무 잘했죠? 예, 너무 잘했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율동이, 율동하기 장소가 좀 많이 좁죠? 예, 그래서 율동을 더 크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그죠? 앞으로 넓은 장소에서 일 등을 주기 위해서 잠깐 좀 참아볼까 합니다. 그다음 성화 학생. 너무 귀여웠죠, 학생들, 그쵸? 예, 근데, 예, 음악이 조금 작았죠? 예, 그래도 너무 보기 좋았어요, 이뻤어요, 그쵸? 근데 주일학교 우리 꼬맹이들, 애기들 어땠어요? 너무 이뻤죠? 그냥, 그냥 안아주고 싶죠? 깨물어주고 싶고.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귀여웠고, 필리핀 부인들 정말 멀리서 와가지고 말도 잘 안 통하는데, 그죠? 한국말로 노래도 하고 너무 보기 좋죠? 예, 그렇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그다음 우리 필리핀 한필 가정이에요. 방순근 가정. 아빠가 나온 가정이죠? 이거 하나만도 굉장히 점수를 줄 수 있겠죠? 예, 너무너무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다음 우리 공기봉 학생. 고등학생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노래 부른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쵸? 부끄러워서 안 할, 안 하려고 그래, 그쵸? 시켜도 안 하고. 근데 이렇게 자신있게 나와가지고 불러줘가지고 너무너무 그 용기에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렇죠? 예. 우리 공기봉 학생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서정재 우리 집사님, 한필 가정이에요. 부인이 필리핀. 허공 불렀죠? 너무 잘생기시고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아주 그냥 그쵸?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다음 최승규 평화대사님, 우리 또 우리 교회에 또 너무나 또 중요하시고 또 언제나 우리 교회를 정말 든든하게 지켜주시고 평화대사로서 그런 분입니다. 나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 갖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관광춤 추신 우리, 우리 공권사님하고 우리 또 전미표 식구님 너무 즐거웠죠? 예, 다 함께 우리 전부 다 나와서 같이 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심사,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심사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결과는 말씀드린 것처럼 예술성 십 점, 열정 십 점, 태도 십 점, 반응 십 점 이렇게 해서 심사를 했습니다. 그럼 먼저 인기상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심사위원 다섯 분이 총합해가지고 점수를 냈습니다. 혹시 당첨이 안 되더라도 예, 섭섭해 마시, 하지 마시고 다음 기회에 또 열심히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기상은 인기상 서정재 집사님 인기상입니다. 나와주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좋아하시네요. 예, 인기상 받을 만 하셨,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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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장려상입니다. 장려상은 공기범 학생입니다. 네. 그 용기, 고등학생으로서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 용기가 너무 대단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열심히 연습해서 더 잘 부를 수 있겠죠? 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말 그대로 더 열심히 잘 하라고, 예, 장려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는 우수상입니다. 우수상은 필리핀 부인들. 예, 필리핀 부인 나와주세요. 필리핀 부인들. 어디 갔어요? 필리핀 부인? 예, 대표로 나와주세요. 예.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우수상. 누가 될 것 같아요? 누구 줬으면 좋겠어요?
네.
최우수상 발표하겠습니다. 이건 심사위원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laughs> 최우수상 주일학교 학생들 최우수상입니다. 박수! 큰 박수로 주일학교 학생. 선생님 나와주세요. 선생님. 예, 선생님 나오셔도 됩니다. 자, 예, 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다른 팀들도 다 잘하셨죠? 예, 잘하셨는데 이제 내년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요.
아무도 없구나. 아, 사진 찍었어야 했는데.
예, 그때 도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